예, 이십육 페이지에 연습곡을 들어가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한 마디에 나오는 음계는 되도록이면 동시에 같이 잡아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라와 도를 먼저 잡아주고 첫 마디 가면은 네, 첫 번째 마디 라와 도를 같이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는 솔샵과 미를 잡아주고, 어, 그 다음에 시와 레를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라와 도 똑같이 두 번째 줄 도샵 잡아주고, 그 다음에 파와 레와 삼 번 손가락으로 또 파를 잡아줍니다. 이렇게 보셨죠? 자, 침과 동시에 또 떼야 되죠. 레가 나오니까. 그 다음에 미와 도, 솔샵, 라도, 그 다음 세 번째 줄, 자, 여기가 맨 마지막 줄에 보면은 이 번 손가락 시, 사 번 손가락 레, 이렇게 요거 연습 많이 하세요. 네, 이건 거의 왼손 손가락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육 페이지 연습곡이었습니다.